판매 금액 11만 2천 원에 그대로 하고 있죠. 그래서 그거 행사를 또 하고 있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희영씨. 월요일날 하루만 딱 열어드릴 건데 10% 할인 행사하고 제가 또 10% 넣어드려서 그러면 총 20%의 혜택을 보시는 거거든요. 안녕하세요, 언니. 효소 그때 말끔히 다 드셨나요? <laughs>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효소를 먹어야 되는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제 소화 효소 같은 게 생겨나지가 않고 내장 속에 지방이라던가 기름 같은 게 많이 끼고 음식 같은 걸 먹었을 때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근감소도 많이 떨어지고 호르몬 불균형 관계로 모든 게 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소화 안 되는데 또 갱년기 오신 분들한테도 소화 안 되는데 또 그런 이유가 있대요. 그래서 몸의 부담을 덜어주는 그런 조력자로 드시면 되고, 여기에 또 화장실도 잘 갈 수 있게 이제 20가지 곡물, 야채, 그리고 지티비원 유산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산균의 역할을 제대로 다 하는 건 아니지만 도와주는 부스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, 그래서 유산균 안 드시는 분들은 요거 최대 하루에 2포 정도 드셔도 되니까 저는 요걸 2포를 먹고 있거든요. 클린티도 먹고 있고 요거 2포 먹고 있고 하기 때문에 유산균은 저는 하루에 한 번, 예전에는 안 먹었었는데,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했었는데 그래도 유산균도 같이 먹어주는 게 같이 시너지는 나는 게 맞고, 나이가 들수록 소화력은 떨어지고 근데 기름진 음식이나 고기 같은 거 먹고 싶거나 한데 그거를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해서 소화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, 그리고 김치찌개를 끓일 때도 우리가 돼지고기 같은 거 많이 넣잖아요. 저는 돼지고기 넣는 걸 좋아하는데 돼지고기조차도 어머니들은 소화가 안 되시니까 그냥 그 국물만 드시는 분들도 있고 김치도 안 드시고 이러신대요. 그래서 이거 개발자가 따님이 자기 엄마의 그거를 착안을 해서 만들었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속을 비워야 그리고 또 이제 진짜 건강해짐이 시작이 되는 거니까 장 속에 그 유해균을 줄이면서 유익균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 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지티비원 유산균이 특허받은 게 아모레퍼시픽 특허받은 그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, 우리가 어쨌든 소화시키는 흡수 에너지를 소화시키고 먹고 우리가 소화시키는데 이 몸속의 에너지를 3분의 1을 쓰게 된대요. 그러니까 그거를 먹으려면은 제대로 먹는 효소 같은 걸로 먹어서 작용을 도와줘야 되는 거고, 몸속에 이제 찌꺼기, 음식물 부패를 막아주는데 효소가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거. 그래서 밥 먹고 나거나 아니면은